좆됨.
왜?
집 가는 표가 없던데? 난 영상인데?
아, 그렇군요.
맛있겠지? 야, 근데 여기 성수동 아니야? 그니까. 문염이라 써있어. 우와.
너무 예쁘면 훔쳐갈 텐데, 사람들.
그래서 네가 예고하는 줄 알았어. <laughs> 우리가 따뜻한 걸 안 시켜서 이거 안 쓰는구나.
어, 그래가지고 내가 따뜻한 거 하나 시키고 싶은데 그랬잖아.
아, 아쉽다. 난 이해하지 못했어.
바보야. 뚠, 뚜둔, 뚠, 뚠, 뚠.
뚠, 뚜두둔, 뚠.
<laughs> 난 부끄러워.
<laughs> 저작권 때문에 노래를 못 입히거든? 아, 봐라. 이런 거 너무 싫어. <laughs> 내가 다 잘라야 돼.
그러면 잘라야 돼?
10초마다 잘라야 돼.
야, 10초 넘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몇 개 잘릴걸, 이제? <laughs> 야호. 먹어볼게.
옆으로 나와버림.
옆으로 빼. 짜잔, 부럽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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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언제 먹는지 좀 알려주세요. <laughs> 야, 쟤 뭐야? 쟤 보여? 공룡, 공룡, 공룡 있어. 둘째 날. 어제는 너무 춥고 아파서 <laughs> 찍을 수가 없었어.
소용돌이.
근데 그냥 여기서 먹으면 안 되나?
그니까. 야외 테이블 치우기 힘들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런가? 근데 여기서 여긴데? <laughs> 세 발자국인데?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 먹어볼게. <laughs> 근데 조졌어.
조진 거 먹어볼게.
맛있어.
고기가 소스가 완전 맛있어.
응.
맛있다.
혹시 저를 잊으셨나요? 감자튀김.
야, 나 저 짧은 사이에 멀미함.
어? 진짜?
아니 운전을.
난 졸렸어. 아야, 씨발, 진짜 무서워.
아니, 나 진짜 깜짝 놀래.
<laughs>
처음에는 그냥 우리 존나 웃겨서 웃었잖아. <laughs> 아니, 나는 다른 차들이 잘못하고 있는 줄 알았어. 그냥 한 차선밖에 없는데 아저씨가 두 갈래로 가는 거야.
아니야. 진짜.
그것도 그렇고 너무 여기로 갔다 여기로 갔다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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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laughs> 그니까. 그리고, 아우, 벌이야!
하고 그러고 그러다가 어떤 차랑 뭔가 잘못되니까 계속 혼자서 욕하는 거 들었어?
어. 그니까.
그때부터 우리 둘이 말이 없어졌잖아. <laughs> 어.
너무 쫄아가지고, 진짜 무서워. 형한테 무서워, 이렇게 말하려고 했는데, 그 말하는 것도 무서워가지고 못 말해.
어. 어, 그니까 그때부터 우리 둘이 아무 말도 안 하고 진짜 한 솔직히 택시 한 10분도 안 탄 것 같긴 한데 내가 그 사이에 그때부터 내가 멀미 나는 거야.
<laughs> 맞아. <laughs> 신경 써서 멀미 났나 봐.
어. 어. 그래서 내가 카페 찾아볼게 이랬잖아. <laughs> 근데 갑자기 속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어.
<laughs> 포기했잖아.
아무튼 도착. 우린 저거 다 볼 거야. 근데 전시장이 조금해서 금방 보겠다.
그래?
어. 나는 미술관에 <laughs> 하필 딱 그게 나오냐.
올라간다.
<laughs> 우리가 보고 올게.
보고 올게.
자, 짠뷰.
짠!
짠뷰? 진짜 왜 비둘기밖에 없냐? 무서워, 가까이서 보고 싶어. 아, 호랑이.
어디가?
호랑이야.
어떻게 봐야 호랑인데.
야, 딱 봐도 호랑인데?
아, 나를 보는 거지.
어. 돌고 있어. 오, 이렇게 짧게. 오, 오. 아, 저기로 다 내려가나 보다, 무대로. 우리 하루 더 자고 갈게.
하나 더 잡을게. 아, 씨발. 존나 둘러싸였네.
<laughs> 아니, 우리 그냥 존나 왕따임.
아,
<laughs> 우리 힙하다. 원래 이렇게 하고 집 갈라 그랬는데.
그니까.
귀여워, 귀여워.
강아지 용품 가게인가 봐. 난 소품샵인 줄 알았네. 짜잔. 꺼?
귀엽지 않아?
아, 신정권 같아. <laughs> 신정권 이런 거 환장해.
아, 진짜? 공주님이구나.
어, 이거, 야, 이거 귀여워.
이거야? 오늘 바로 이거야?
응. 어. 아, 근데 좀. 어우, 내가 좋아하는 거야. 헐. 이거 너가 첫째 날 먹은 거 아님?
맞아.
<laughs>
목젖에 때려 박은 거.
우리 추억팔이 하러 가자.
아, 가자.
누가 제일?
사과.
야, 뭐야?
아, 무서워.
와, 강타 오빠다.
<laughs> 대박.
와, 문희준 개어려.
예쁘다.
어, 이거 너무 사고 싶다.
안 돼, 안 돼.
왜?
안 돼, 안 돼.
왜? 맛있겠다. 야, 근데 진짜 새빨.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내가 이걸 먹어보다니. 감동이다.
빠라바라밤. 머리 봐.
빠라바. 어, 야, 진짜 너 이거 괜찮은데?
느낌.
낮잠 자다가 밤 됐어. 어?
너무
그러니까. 그럼 이거 어떻게 눌러?
아, 가까이 갈까?
뭐야, 없어지는데? 찍어볼게. 됐어?
어.
된 거야? 계속 누르고 있어.
어.
<laughs> 이쪽 가보자. 저희 좀.
왜? 우리 찍어줘.
너무한다.
근데 사실은 찍혀가지고 여기 한가득 우리 얼굴 되면 어떡해?
막 내일 낮에 봤는데 여기.
아, 그럼 너무 좋겠다.
<laughs> 걱정 있나요? 안 되는 일. 마지막 먹어볼게.
메추리알 같다. 존나 작아.
와인 슬러시 먹어볼게. 아, 존나씀.
내가 먹어볼게.
Just do it.
와, 잠깐만.
아니, 브이로그 찍는 거야? 왜 이제야 찍어?
물질적인 선물 너무.
아, 와우, 아크로비? 야, 이거 진짜 찐 오진데.
이게 왜 갖고 싶었을까?
그니까.
아, 이쁜데?
그래, 광민아 축하해.
왜? 산 열심히 타고.
이거 신으면 여심은 없어지고 남심이 좀 올라가.
광민이는 진짜 어딜 내놔도 부끄럽다. <laughs>
어디 안 내놓으면 안 될까?
야, 이거 좋은 거야, 이 사람.
쳐다보시는데 계속. <laughs>
아니, 여기 사장님도 이거 다 보이시.
내가 오늘 주영이 집 안 간대.
불러볼까?
하나,
하나, 둘, 셋, 넷.
네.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짠, 짠.
생일 축하합니다.
짠, 짠.
존나 사랑하는 이재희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람 이재근 부장님. 아, 야, 뭐, 너가 뭐 부어, 내가 뭐 볼래?
오, 오, 하나, 둘,
아, 오케이. 아, 잠깐만.
아, 빨리 해.
나 소원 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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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기다리래. 기다리래, 기다리래, 기다리래.
홀로, 홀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세상이 멈췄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멈췄어. 멈췄어.
잠깐만, 잠깐만. 정신 나갈 것 같아. 이제 불러도 돼.
아, 오케이.
어,
아, 소원 빌어야지, 소원 빌어야지.
하나. 아, 나는 모두 건강.
어.
아, 말하면 안 되지.
알았어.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래.
역시 나.
아, 그런 거 안 좋아한다고? 뻥치지 마.
어.
<laughs> 맨날 인스타에 여자 다 벗고 있는 거
아,
<laughs>
올리는.
맞아, 맞아. 맨날 인스타 보면은 이 여자 예쁘지 않아? 이러고 막
설렌다. 궁금한데?
난 너무 좋지.
여자친구가.
아니, 약간 난 좋지만.
노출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아니, 봐봐, 들어봐. 그렇게 입고 둘이 같이 술을 마시러 갔어.
지금 흥분했어.
바에 갔어.
어.
근데 오빠 잠깐 화장실을 갔어. 근데 화장실 갔다 돌아오니까 다른 오빠보다 훨씬 잘생긴 남자가 여자친구한테 번호를 따고 있는 거야.
아, 왜 이렇게 신났어, 근데.
<laughs>
아, 진짜. 근데 그러면 좀 막아야지.
야, 박주호 벌써 표정 안 좋아.
그거는 좀
박재우 막아야 아니, 그래서 제가 남자친구입니다 이럴 거야?
막아야지. 아니, 뭐, 제 여자친구니까 하지 마세요.
근데 여자친구가 짜증내. 아니 그랬더니 그 남자가 아니 그 남자가 골키퍼 있다고 골 안 들어가나요?
아니, 씨발.
라고 말했어. 근데 존나 잘생겼어. 남자같이 생겼어.
너 어떻게 할 건데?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나 일단은 존나 질투하는 척 떠볼 거야. 그러고 나서 이제 약간 반응이 별로면은 진짜 내가 존나 속상하겠지?
그 일단 남자 어떻게 파타삭 치워버리고.
근데 오빠가 딱 밀었는데 하나도 안 밀려.
아, 뭐 이런 거 쫓아가지 마지가 어떡하라고 그러면.
존나
안 밀리면은 오케이. 힘이 센 건 오케이, 알겠어요. 근데 제 여자친구 진짜 건들지 마세요. 진짜 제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라 본인 좀 진짜 하지 마세요.
아, 근데 여자친구, 아, 오빠 왜 오버해? 그냥 친구 하려고 그러는 거잖아. 라고.
그런 사람이랑 안 사귈 것 같은데 아마.
그냥 잘해주라고.
알았어.
내가 볼 때 오빠가 츤데레 하잖아? 그냥 나쁜 새끼래.
하나도 하나도 뭐가 되지 않았어.
그럴 것 같아, 씨발.